오늘 주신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고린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그가 거룩하고 고린도에 들어가여 마저 떠나라 하므로 그가 그 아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 쪽으로 건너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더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그가 하고는 바울이 옷을 벗어서 이르되 너희 그가 너희 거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계속하리라.
<clears throat>
이 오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브리스보와 본시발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이방인 고린도 사람도 믿고 모여 너를 대접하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두려워 말라 내 백성이 많다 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아테네를 떠나서 <clears throat> 고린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테네에서 다른 지역같이 바울이 많은 사람을 변화시켰다, 전도했다라는 것은 볼 수 없었지만 나름 우상을 섬기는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체계적인 소개를 했던 것으로 우리는 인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바울의 전도 여행의 특징을 보면 잠깐 잠깐 머물면서 복음의 씨앗만 뿌리고 바로바로 옮기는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오늘 우리가 읽었듯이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렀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일 년 육 개월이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연고도 없는 곳에서 예외적으로 가장 길게 머물렀던 시간입니다. 바울의 전도여행 전체를 보면 지금 이 차 전도여행 기간인데 삼 차 전도여행 기간에 에베소에서 조금 더 많이 머물렀고 에베소에서만큼은 아니지만 고린도가 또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머물렀던, 오래 머물렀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머물러 있게 하신 것은 어떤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 사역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 고린도 사역도 보면 <clears throat> 짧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확실하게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이 했던 행동들을 보면 바울이라는 그 사람, 바울이 전도자이지만 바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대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이 자신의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이전의 나의 사역과 이후에 바울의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고민했던 시간이 고린도에 머물렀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고린도에서 <clears throat> 있던 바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바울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예, 천막 짓는 거죠. 그것이 생업이었다고 말합니다. 우리 삼 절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고린도에서 아굴라 부부를 만났어요. 아굴라 부부를 만났는데 생업이 같았다. 그래서 he was a tent maker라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생업이 원래 바울이 텐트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던 바울의 정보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고 율법학자이고 가말리엘의, 가말리엘의 수하, 수, 문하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말, 가말리엘이 그 시대의 가장 유명한 신학자 랍비였다면 바울 또한 그 시대의 유명한 랍비였습니다. 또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을 정도로 많은 권력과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래, 그렇던 랍비였던 바울이 생업을 가지고 있었다. 또 생업이 텐트 메이커였다. 그 당시에 텐트 메이커는 그렇게 좋은 직업이 아닙니다. 좀 천한 직업입니다. 왜냐하면 가죽으로 텐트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죽은 동물을 만져야 됩니다. 좀 부정한 직업이라고 유대인에게 사이에서는 여겨졌던 직업입니다. 그런데 그런 랍비가 텐트 메이커였다라는 것은 조금 의아합니다. 그래도 랍비의 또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랍비의 특징은 그러니까 이 시대에 말하면 신학교 교수죠. 신학교 교수도 여러분 신학교에서 월급을 받잖아요. 근데 이 시대의 랍비는 월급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비량이에요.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생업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회, 회당에 가서 안식일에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 랍비였습니다. 그러니까 직업이라기보다는 명예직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중요한 직분이 두 개가 있는데 제사장, 또 대제사장, 그리고 랍비가 있습니다. 제사장 잘 알고 있듯이 성전, 성막에서 제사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또 랍비는 율법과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사두개인이라고 불리는 그 파의 사람들입니다. 또 랍비는 대부분 바리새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구약시대의 레위 지파예요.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성전의 일을 맡게 하시고 대제사장, 제사장은 다 레위 지파만 할 수 있었습니다. 성전 일을 맡은 사람들에게 다른 일을 하지 못하게 하시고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에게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땅을 분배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일에 집중해야 된다. 그러니까 다른 일 안 해도 된다. 그리고 다른 열한 지파에게 그들의 땅에서 또 가축에게 나오는 소산을 십분의 일을 드리기 위해서 그것으로 레위, 레위 지파는 살아갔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과 제사장, 레위 지파들은 그 십일조로 계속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면 책임져 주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대제사장, 제사장, 레위 지파 되게 좋은 직업 같아 보입니까? 다 하고 싶은 그런 직업 같아 보입니까? 근데 그렇게 겉으로는 일 안 하니까 좋아 보이지만 이 사람들은 항상 긴장하며 살아야 돼요. 대제사장은 성전에 들어갔을 때 그 성전에 하나님께 제사할 때 언제 죽을지 몰라서 방울을 매달고 있었습니다. 방울이 울리지 않으면 끌어냈습니다. 또 제사장들도 겉에 밖에 있는 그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을 함부로 만지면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맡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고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에도 성전이 있었어요. 그죠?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에도 대제사장이 있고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랍비라는 직업이 있었습니다. 그 랍비는 무슨 역할을 했을까? 랍비가 활동했던 공간, 랍비가 활동했던 어떤 일은 무엇이었을까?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성전에서 일을 했다면 랍비는 회당에서 일을 했습니다. 성전은 하나예요. 예루살렘 성전 하나지만 회당은 각 지역마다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모여서 뭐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찬양도 하면서 그런 어떤 공동체 생활을 했는데 거기에서 리더 역할을 했던 것이 회당에서 리더 역할을 했던 것이 랍비입니다. 그러니까 회당은 성전이 무너졌을 때 성전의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생활 가운데, 일상생활 가운데 성전이 아닌 회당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되게 쉽게 전해요. 그냥 바울이 가면 말씀을 전하게 해줘요. 그랬던 이유는 바울은 뛰어난 학자였기 때문에 이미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회당에 가든지 마이크를 주고 이 강단을 빌려주는 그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랍비로서의 바울이 그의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오늘 설교를 들으셔야 됩니다. 또 랍비란 삶이 어떤 삶이었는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랍비는 제사장도 아니고 대제사장도 아닙니다. 지금 바울은 유대교의 율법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교의 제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꿈꾸시는 교회, 그 교회를 계속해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럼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교회를 어떻게 세워야 할까? 교회가 어떻게 나가야 할까? 어떤 고민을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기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 차, 이 차 전도여행을 쭉 왔어요. 그는 교회를 꿈꾸지도 않았지만 교회가 만들어졌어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에 아테네에서 그렇게 이론적으로 정말 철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왔어요. 고린도에 왔는데 바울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고린도에서의 바울의 상태를 짐작할 수 있는 구절이 고린도전서 이 장에 나옵니다. 함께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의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라. 아테네에 바울이 있을 때는 설득력 있고 지혜 있는 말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와서는 그런 말로 전하지 않겠다. 바울의 상태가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갑자기 고린도에서 왜 바울이 이렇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이 때리러 와서, 유대인들이 잡으러 와서 그랬을까요? 그 전에 이미 정말 죽을 정도로 맞기도 하고 맨날 쫓겨다닌 인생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두렵다, 떨린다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갑자기 고린도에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복음 전파의 회의를 느꼈을까? 아니면 번아웃이 왔을까? 제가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테네에서의 사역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테네에서 말로 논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들이 반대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주장하는 그 사역이 좋았던 것 같아요. 논쟁하고 토론하는 것이 더 좋게 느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목사로서도 잘 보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막 토론하고 여러분과 예수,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논리적으로 전하고 그런 게 더 재밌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섬겨주고 여러분 얘기를 다 들어주면서 여러분에게 맞춰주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까? 뭐가 더 제가 더 즐거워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섬겨주는 걸 더 즐겨할 것 같죠, 그죠? <laughs> 네. 사실 바울이 아테네에서 겪었던 경험은 이전에 겪을 수 없었던 거예요. 아, 하나님은 이렇게도 전할 수 있구나. 근데 고린도에 왔어요. 고린도에 왔는데 처음 만난 부부가 누굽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예요. 근데 그들의 직업을 봤더니 자신이 이전에 했던 생업이에요. 텐트 메이커예요. 왜 갑자기 고린도에서 두렵고 떨리고 약해졌을까? 그렇게 죽으면 죽으리라고 예수만 전했던 자가 왜 갑자기 그렇게 바뀌었을까? 바울은 이전에 자신의 생업을 가지고 일했던 랍비 때의 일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생업을 내려놓고 일상이 없는 전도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분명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의지해서 지금까지 잘 왔습니다. 근데 바울의 머리가 복잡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제가 마, 뭐, 제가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그죠? 네. 아, 이전에 나는 일상을 살았어. 일상을 살면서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야. 근데 지금은 일상이었고 말씀만 전해. 근데 아테네에서 말씀을 전해서 너무 재밌고 좋았어. 그런데 여기 와보니까 또 예수 그리스도만 전해야 되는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텐트를 만들고 있네. 그래서 지금 아까 읽은 본문에 어떻게 그들을 만나고 일하면서 같이 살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상태의 바울이 어떤 상태인지 예수님이 말씀해 주세요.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 매 수없이 매맞고 수없이 죽음의 위기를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담대히 예수를 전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상태입니까? 두려워하고 침묵하고 싶은 상태입니다. 왜 그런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고린도의 바울의 상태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태에 있는 바울에게 예수님께서 야, 너 일어나, 당장 일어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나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돼. 라고 무조건 보내신 게 아니라 뭐라고 첫 번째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럼 바울과 예수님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 바울에게 무조건 너 죽을 때까지 그냥 나만 전해, 그런 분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 시켜놓고 예수님 다른 데 가서 쉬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의 목적을 달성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서 그가 계획하신 일을 어떻게든지 이뤄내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럼 지금 저, 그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고 있어요. 그럼 전도를 바울이 하는 게 더 쉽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는 게 더 쉽겠습니까? 지금 바울에게 예수님 나타, 나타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제 말이 더 잘 먹히겠습니까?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너 이거 해! 라는 것이 더 잘 먹히겠습니까? 예수님이 한마디 하면 끝나죠? <laughs> 천사가 와도 끝날걸요? 근데 왜 예수님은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전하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까? 여러분, 기도 왜 하십니까? 전도 왜 하십니까? 예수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예수님의 어떤 시킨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전도하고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느끼기 위해서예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린 결과를 받아, 받아내려고 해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산에 가서 기도하고 뭐 어디서 기도하고 그러는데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있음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함께 있음을 느끼는 게 어떨 때 느끼는 줄 아십니까? 결과가 좋을 때 느낍니다. 결과가 나쁘면 예수님 함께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러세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기도할 때 너와 함께 있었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오해할 수 있는 구절이 너무 많아요. 성경에 우리의 모습 가운데 열매를 보아 안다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열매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전도죠, 그죠? 여러분, 지금 평생 살면서 예수님 믿는 전도 몇 명 하셨습니까? 한 명, 두 명, 세 명까지 가면 이제 없을걸요? 그럼 그 열매를 보면 여러분들 <laughs> 천국 가고 예수님께 칭찬받을 것 같습니까? 성경에 말하는 열매는 그 열매가 아닌데 이 앞에서는 다 그 열매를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부담을 주고 이제 교회를 성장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리고 열매를 데리고 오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지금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그 시각으로 볼 때 예수님의 원하는 열매는 내 안에 맺어지는 열매지 밖에서 보여지는 열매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나 전도라는 그 시간에 예수님께 결과를 보이기보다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린도에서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지쳐있을 때 예수님은 앵벌이 하듯이 다시 나가서 전도해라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가서 전도해라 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 시간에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야 라는 그것 때문에 나가서 전도하라 하신 것이지 억지로 몇 명을 더 전도해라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이 예수님을 선포하고 여러분이 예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은 오히려 여러분이 위로받는 시간이고 오히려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있음을 느끼는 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고백하고 많이 느끼시죠? 그런데 어떨 때 예수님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까? 제가 가장 예수님이 함께 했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느낄 때는 복권 긁을 때 함께 하셨으면 <laughs> 내가 이 돈을 다 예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뭐 공부할 때, 시험 볼 때, 어려울 때, 그때, 그때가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좋겠죠. 그죠? 그때도 함께 하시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시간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왜 이렇게 번아웃이 왔는가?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의 지혜로 가르치지 않겠다 그래요. 근데 고, 아, 아테네에서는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에 보면 너희를 말로 가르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부모와 같이, 너희를 정말 자식과 같이 그렇게 섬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린, 그 고린도에서 바울의 사역은 전혀 다른 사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바울도 많이 지쳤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고린도는 회복의 장소입니다. 안식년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여러 동역자들과 함께 생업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예수님을 전하면서 계속해서 랍비와 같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의 청사진을 그렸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원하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머리로 믿는 하나님, 종교적으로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삶의 터전에서 생업을 함께 나누며 그 생업으로 정말 나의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믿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일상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믿음을 함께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텐트 메이커라고 해서 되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그게 생업이었던 거예요. 그냥 생업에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사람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고 복음을 나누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인 대제사장이라는 말을 잘 압니다. 그죠? 만인 제사장설을 다 아시죠? 그죠? 처음 들어보시나요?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여러분이 잘 모르시겠지만 저를 한번 예를, 예를 들게요. 저는 여러분, 여러분 이 앞에 있는 저는 구약으로 따지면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 같아 보이십니까? 제사장 역할을 맡은 것 같습니까? 진짜요? <laughs> 아, 그래 보이진 않지만. 네. 근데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느낀 것은 바울이 원했던 목회자는 어떤 목회자일까? 바울은 제사장이 아니에요. 대제사장도 아니에요. 그는 랍비예요. 그리고 고린도에서 갑자기 생업을 찾아요. 그리고 교회, 고린도 교회를 꾸려나가면서 과연 바울이 원했던 목회자의 상은 어떤 목회자의 상이었을까? 저는 바울이 원했던 기독교, 그러니까 이방인을 위한 교회의 리더, 목회자는 대제사장보다, 제사장보다는 랍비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생업을 가지면서 오히려 사람들과 함께 지내고 일상을 함께하는 목회자가 바울이 원했던 목회자가 아닐까. 그런데 어느 순간엔가 목회자는 제사장이 돼버렸고 권위자가 돼버렸고 월급을 많이 받아야 되는 사람이 됐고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의 바울의 사역은 회당에서 더 이상 설교를 할 수 없었어요. 오늘 본문 나왔지만 회당에서 쫓겨났어요. 또 쫓겨났을 때 그가 간 곳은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의 가정이었는데 어디 있다고 말했습니까? 아까 회당 바로 옆에 있었다. 회당에서 설교하던 바울이 갑자기 가정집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 우연의 일치였을까? 여러분, 교회는 성전과 같은 건물이 아니라 소수 사람이 모여있는 가정과 같은 곳일 수 있습니다. 고린도가 문제가 많은 곳이에요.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아요. 하지만 그 문제가 많은 곳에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위로하실 때 내 백성이 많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무리 타락하고 아무리 척박한 땅이라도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는 여러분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곳에는 예수님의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킬린 지역 잘 아시겠지만 목회자들에게 킬링 필드라고 유명한 곳입니다. 목회자들이 여기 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목회자들이 외로워하고 힘들어하지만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람이 많다라고 분명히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예배 혼자 드리지 않고 여러분이 많은 수가 <laughs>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것인가를 함께 공유하고 함께 느끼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일 년 육 개월은 자갈밭에서 보석을 캐듯이 조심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고 위로의 시간이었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입니다. 어쩌면 고린도에 있는 그 시간은 고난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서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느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 말라, 피하지 말라, 가서 말해라, 나의 백성이 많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일상으로 여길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고난을 벗어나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아니라 고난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다시 생업으로 돌아간 이유, 돌아간 삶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그 고난 가운데, 그 생업 가운데서 예수님을 함께 따르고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삶을 여러분이 기대하시고 여러분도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일 고난 주일입니다.
고난을 일상으로 받아들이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난 가운데 더욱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하게 기도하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 십자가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그 삶 가운데 예수님의 진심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간 동안 예수님과 친밀한, 어떤 주간보다 더 친밀한 기-, 기간이 되시고 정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지켜주시는 것을 경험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